걸그룹 ITZY 있지가 미국 빌보드에서 제 기록을 경신하고 K팝 사 세대 대표 걸그룹의 입지를 공고히 했다. 빌보드에 따르면 지난 구월 이십사일 전 세계 동시 발매된 ITZY의 정규 일 집 CRAZY in Love, Crazy in Love는 빌보드 메인 차트인 빌보드 이백의 십일 위로 진입했다. 이는 지난 사월 발표한 미니 앨범 지에스에스 후, Guess Who가 기록한 백사십팔 위에서 무려 백삼십칠 계단 상승한 팀 자체 최고 성적이다. 뿐만 아니라 ITZY는 아티스트의 성적을 종합적으로 집계해 순위를 매기는 또 다른 메인 차트 아티스트 백에서도 기존 기록인 구십구 위를 크게 상회하는 십이 위에 이름을 올렸다. ITZY는 오 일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국내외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멤버들은 열심히 준비한 앨범이 더욱 특별하게 느껴지고 이 기록을 달성할 수 있도록 큰 사랑과 지지를 보내준 MIZZY 팬덤명 믿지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 앞으로도 좋은 음악과 퍼포먼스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소감을 밝혔다. ITZY는 새 앨범과 타이틀곡 LCO, loco 등으로 메인 차트 두 개를 포함해 빌보드 내 총 열두 개 차트인에 성공했다. 특히 신보는 World Album, Album Sales, Current Album Sales 등 총 다섯 개 빌보드 차트 일 위를 휩쓸었고 타이틀곡 LOCO는 빌보드 글로벌 미국 제열과 빌보드 글로벌 이백에서 각각 이십구 위와 사십사 위에 안착했다. 또 ITZY는 CRAZY in Love로 제 초동 기록을 새로 쓰며 막강한 음반 파워를 과시했다. 음반 집계 사이트 한터차트 기준 초동 발매 후 일주일 판매량 이십오만 구천칠백오 장을 달성해 역대 걸그룹 사상 네 번째로 높은 초동 기록을 보유하게 됐다. 역대급 규모를 자랑하는 LCO 뮤직비디오는 공개 삼 일 만에 유튜브 조회수 삼천만 회, 오 일 만에 오천만 회를 돌파했고 육 일 오전 여덟 시 기준 육천칠백사십만 뷰를 넘어서며 빠른 속도로 일억 뷰 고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다. 이처럼 데뷔 첫 정규 앨범으로 각종 진기록을 쌓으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떨치고 있는 ITZY의 활약에 국내외 팬들의 많은 관심이 모인다.